안녕하세요, 잔선입니다. <laughs> 오늘은 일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잔선입니다. 오늘은 일상을 찍어볼 거예요. 지금은 아침 9시고 제가 이틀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조금 굶을까 했는데 역시나 사람은 먹어야 살더라고요. <laughs> 엄마가 부대찌개를 해놔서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부대찌개를 먹고 다꾸를 찍어볼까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깻잎 싸서 너 거 아니야. 또 아련한 표정 짓는다. 우리 예쁜 땡이. 이 닭가슴살만 쏙쏙 골라 먹는 우리 땡. 일로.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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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이 약. 땡이. 땡아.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어이구, 다 먹었다. 잘했어, 잘했어. 짠. 이건 제 다꾸 친구와 함께 샀던 스티커인데요. 지금 뜯어보려고 해요. 이거는 뭐야? 마카! 이거를 형광펜으로 찍 글씨 긋고 이걸로 딱 마무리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서 샀고, 아주 예쁜 포스터 컬러에 이 세트로 자, 이렇게 붓까지 아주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큰 게 가끔 필요합니다. 정말. 그리고 내 사랑 <laughs> 음식들. 자, 자매품. 아주 예쁜 스낵들이 잔뜩 있습니다. 꾸미기 좋은, 정말 빈 부분에 애매한 뭔가 없다 할 때 쓸 수 있는 이런 컨페티. 자, 그리고 이거는 5장이나 샀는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 찍을 때 아주 아주 필요하겠다 생각해서 샀던 다꾸고, 제가 요즘 집에만 지내서 집순이 동물 버전의 이거는 기념일 스티커고요. 이거는 아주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주 귀여워요. 이건 코디 세트예요. 코디 세트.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기발한 생각을 했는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서 산, 그냥 귀여워서 산 거고. 이거는 쇼핑! 아주 질렀을 때 쓸 수 있는. 그래서 일단 요 두 개와 요 두 개로 꾸며보고, 제 채널 아트가 갈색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갈색을 써볼까 합니다. 제가 끌리는 건 연두색인데 연두색 할까? 땡아, 연두 할까? 아, 연두해? 알았어. 꿈틀댔으니까 연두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3일이에요. 벌써 여기 구석에 6월 3일. 오늘은 눈이 총총 부어서 일어났습니다. 유튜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카메라를 먹방을 찍고 있네요, 이 친구가. 그러면 먹방을 찍고 있는 그대로 이 vlog를 태그를 달아줄게요. 여기에 마테를 써볼까? 짠! 저의 마테들. 없어, 없어. 그래, 이거 비슷한 계열로 아주 큰 이런 거. 아주 저는 좋습니다. 이런 게. 살짝만 들어주면 아주 금방 떼어져요. 그래서 이걸 여기로.
짜잔! 요런 걸로 요렇게 요 소파에 얘를 앉혀보려고 해요. 이렇게 앉혀봤어요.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앉고 짠! 오늘의 다꾸. 그리고 글을 써볼 거예요. 이걸로 꾸며볼게요. 이렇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요 부분도 좀 허전해서 크레용 아까 어디 갔지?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이렇게 하고 짠. 땡아, 땡아, 땡아. 못생긴 땡, 못생긴 땡. 응? 잘 자. 지금은 벌써 4시 반입니다. 땡아, 산책 갈까? 나갈까? 나갈까? 땡이 나갈까? 산책 갈까? 가자! 갈까?
힘들어? 앉아. 엎드려. 그냥 엎드려. 후! 어딨어? 네? 네? 이거 줄까? 끝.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우리 땡. 누구야? 누웠어, 땡. 누웠어. 왜 자애기 랄랄라.
뭐해, 자? 언니하고만 놀아? 네. 안녕. 네, 안녕.
가져줘.
드디어 편집을 끝내고 예약을 걸어놨어요. 이제 이게 올라가면 일상 영상 오늘 찍은 걸 편집을 또 해야 합니다. 약간 의미 없네요. 드디어 편집 끝! 예! 땡이가 너무 더워해가지고 선풍기 좀 틀어줬더니 괜찮아졌네요. 이제 저는 씻고 자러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